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르메리아 혹은 부추꽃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지중해나 영국 북부의 해안가 절벽이나 척박한 환경이 원산지인데요. 소금기와 강풍에도 강하고 예쁜 핑크색 꽃을 피우기 때문에 바다핑크라는 이름으로 불리워집니다. 건조하고 햇빛이 강한 곳, 그리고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이 좋은데요. 물이 고이는 흙이라면 뿌리가 아주 쉽게 썩기 때문에 비료보다는 피트모스처럼 통풍에 도움되는 흙을 많이 섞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시든 꽃이나 잎을 잘라서 관리를 해주시면 더욱더 잘 자라게 되는데요. 포기 나누기나 씨앗으로 번식을 하기 때문에 시든 잎 관리를 잘해주시면 풍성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오늘도 꽃을 보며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크래용파파였습니다.